레드 캘리퍼 적용돼 있고 막 이래가지고 어, 기존 막 이런 베이스 모델하고는 또 차이가 있습니다.
또 그 유튜브 영상에 제 알고리즘에 떠 있어가지고 참 그 우연치 않게. <laughs> 근데 눈이 너무 맑으셔.
아 그래요? 아 감사합니다.
눈이 큰 분들은 거짓말을 못 하거든.
사장님도 눈이 엄청 크셔가지고.
어.
어.
그냥 저 진짜 차도 안 타보고 그냥 결정했잖아요.
네.
시승도 안 해보고. 알아서 다 해달라고 했어요. 그냥. 아무 전화도 한 번 안 했어요. 원래 연락 오기 전까지.
맞아요.
그냥 딱딱 뭐 해달라고 하면 해주고. 되게 빠르시더라고. 아침 10시에 전화 오셔가지고 오늘 4시까지 올라오시고.
칭찬 너무 많이 해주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. 출고 설명 한번 이제 싹 해드릴게요.
예.
음, 타고 계시면 됩니다.
이제 luggage screen이 나와요. 이거는 뭐 가림막이어서 좀 바깥에서 프라이버시 때문에 좀 보호하고 싶다, 내용물 안 보이고 싶다 그럴 때 그냥 가려주시면 되는데 아 필요 없다, 불편하다 그러시면은 여기에 버튼이 있어요.
예. 음,
양쪽 이렇게 눌러주셔서 제거가 가능하십니다.
음,
이렇게 빼신 다음에 요 밑에 공간에다가 수납하시면 돼요.
음,
이건 필요시에 판단해 주시고.
음.